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자, 우리 명언으로 일본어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재미있게 하고 계신가요? 음, 어, 짧은 명언이지만 여러분들 뭐 울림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까지 공부했던 일본어 문법들 어, 여러분들 그 단단하게 하는 시간이 될 테니까 앞으로도 이 명언을 통해서 네, 여러분들 재미있게 일본어 공부하는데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명언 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읽어보면은 어, 여러분들 뭐 어려운 한자 있나요? 어, 뭐 강의 보시기 전에 예습 자료 음, 미리 좀 체크를 하셨으면 단어 같은 거 설명이 다 돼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충분히 읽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가정을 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努力すれば報われるってずっと信じてきたんだ. 자, 오늘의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 어, 여러분들 이제 쉽게 이해하려면은 세 가지 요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문법. 자, 들어왔나요? 일단 가정 바, 그리고 인용의 토, 으때, 그리고 노다. 네, 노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력스레바. 이거 노력인데 노력라고 읽죠. 그래서 어, 요거는 노력하다에서 스레바 가정으로 어, 쓰여서 노력하면 이란 뜻을, 어, 뜻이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무크와레르. 여러분들 무크와레르라는 단어 아시나요? 자, 보상받다. 자, 보상받다. 무크와레르. 우리 이제 힘든 일 뒤에 좋은 일이 있다고 하잖아요. 노력을 한 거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다 라고 해서 노력스레바 무크와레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네, 요번 기회에 몰랐다면 무크와레르 알아두시고, 이거는 이제 토랑 같은 거예요. 토. 인용, 토. 토가 으때로 바꿔서 이제 많이 회화에서 쓰인다고 했죠? 음, 공부했었을 겁니다. 하테나일본어 문법 그때 편 보시면 나오니까 체크하시고, 그래서 노력하면 보상받을 수 있, 있다. 즉 보상은 이제 따라오는 거니까 조금 의역을 해서 어, 보상받을 수 있을 거다. 음, 보상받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 가능하겠죠. 어, 노력하면 보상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어, 라고 즈또, 즈또라고 하는 이제 줄곧, 뭐 계속, 뭐 이런 뜻이 있죠.
음. 그리고 信じてきた. 信じてきた는 뭐예요? てくる.てくる, 뭐뭐 해오다. てくる죠. 거기에서 きた로 변한 거죠. 과거형으로. 그러니까 믿어오다에서 믿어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어느 기준점을 중심으로 해서 네, 계속해서 음, 이제 진행되면서 변화하는 てくる. 네, 중심으로 미래로 가게 되면 ていく고 어, 과거에서 올라온 게 되면은 てくる가 되는 거죠. 다 공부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믿어오다, 네, 과거니까 믿어왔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이 응다는 노다에서 변한 거죠. 어, 상대에게 어떤 설명을 한다든지, 음, 강조를 한다든지 회화에서 많이 쓰이죠. 자, 정리하면은 어, 노력하면 보상받을 수 있을 거라, 있을 거라고 어, 줄곧 계속해서 믿어왔다라는 거죠. 자, 요거 이제 누가 한 말이냐면 여러분들 그 세계적인 농구, 세계적인 슈퍼스타 마이클 조단 아시죠? 어, 마이케르 조단, 마이케르 조단이라고 합니다. 마이케르 조단. 마이클을 일본에서는 마이켈이라 그래요. 그래서 마이클 잭슨도 마이케르 잭손 이러는데 어쨌든 마이클을 마이케르라고 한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 문법, 네, 핵심 문법 이런 거 나왔으니까 그런 것도 좀 체크 바랍니다. 오늘은 마이클 조단의 이야기로 일본어를 알아봤는데요. 어, 어떤가요? 여러분들 상황에 딱 맞는 표현 아닌가요? 어, 분명히 지금 음, 자신만의 골을 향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일 겁니다. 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음, 努力すれば,頑張れば, 네, 열심히 하면 いつか必ず報われる. 어, 언, 언젠가 必ず 반드시 報われる 또 信じてます. 어, 믿고 있으니까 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